네, 육 장 두 번째 섹션. 이번에는 포맷 method가 아닌 서식 지정자 퍼센트를 사용한 formatting을 다룹니다. 네, 서식 지정자 퍼센트는 포맷 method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퍼센트 기호만을 사용해도 되는데 원래 포맷 함수는 중괄호를 찾아서 배열 또는 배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퍼센트는 퍼센트 D 또는 퍼센트 S 또는 퍼센트 F 등 float, string, decimal이라는 의미의 정수, 크게 세 가지의 서식 지정자로 배열 또는 배치를 하는 겁니다. 예제 육 다시 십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키를 나타내는 height라는 이름의 변수에다가 백팔십오라는 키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출력하면 제 키는 퍼센트 D입니다 라고 하고 여기에 퍼센트 변수명을 입력해 주는 것이 기본형입니다. 이렇게 퍼센트 뒤에 변수명을 입력하고 퍼센트 D 또는 퍼센트 F 또는 퍼센트 S를 입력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백팔십오 점 사오라는 부동소수점을 이용한 실수를 넣으면 퍼센트 D이기 때문에 뒤에 자리가 출력되지 않으나 퍼센트 F로 할 경우에 이렇게 부동소수점까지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를 한번 출력문을 통해 다뤄보겠습니다. 예제 육 다시 십삼입니다. 정수형 데이터는 decimal 퍼센트 D, 문자형 데이터는 퍼센트 S string, 그 다음 실수형 데이터는 퍼센트 float, 퍼센트 F를 사용하고 formatting을 할 때는 퍼센트 뒤에 괄호를 열어서 백이란 숫자를 넣고 문자열도 하나 넣고 float이니까 소수점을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소수점이 아니라 실수를 하나 넣었죠. 그러면 이 순차적으로 퍼센트가 하나하나 찾아가서 배치, 배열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백이라는 데이터와 문자열이라는 데이터, 영 점 오사라는 실수 데이터도 이렇게 들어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맷 코드를 정렬하는 방법, 예제 육 다시 십사입니다. 앞에서도 했듯이 정렬하는 방법은 퍼센트 D에서 앞에 십을 붙여주게 될 경우에 이렇게 이 사이에 공백 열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열 개긴 한데 영이라는 숫자를 넣으면 영이 열 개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은 예제 육 다시 십오를 보겠습니다. 부동소수점을 예를 들어 A가 영 점 사오면 자, 퍼센트 F입니다라고 하고 여기에 서식 지정인 퍼센트 A 이렇게 하면 A의 값이 퍼센트 F를 찾아가서 배열 또는 배치가 되겠죠. 하지만 뒤에 공공공공이 붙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막기 위해서 앞에 점 이라고 하면은 둘째 자리까지 출력되게 됩니다. 점 삼을 입력하면 세 번째 자리, 점 일을 입력하면 한 자리만 표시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올림이 되어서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오보다 낮은 숫자일 경우 버림이 되고 이렇게 버림이 되죠. 오보다 큰 수가 되면은 올림이 되어서 출력됩니다. 문자열 formatting 같은 경우는 서식 지정자를 사용하는 것보다 format method를 사용하는 것이 더 편합니다. 그 이유는 각자의 퍼센트 D, 퍼센트 S, 퍼센트 F 등을 생각하지 않고도 중괄호만 사용하기 때문에 가독성이 더 좋고 사용하기 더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문자열 formatting을 마치겠습니다.